절요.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가 있다. 바로 니골라당이 이것을 주장합니다. 니골라당이란 영혼과 육체는 각각 별개다. 육체는 원래부터 나쁜 거다. 영혼은 원래부터 깨끗한 것인데 영혼과 육체는 별개이기 때문에 한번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영혼은 깨끗하고 좋다. 그러나 영혼은 문제없다. 그러므로 교회에 나가서 예수 믿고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 육체는 육체니까 육체가 원하는 대로 해도 상관없다. 뭐 음란하고 방탕하고 어떻게 살아도 그 상관없다. 육체는 죽어버리면 흙으로 돌아가 버리면 그뿐이니까 그건 상관없고, 영혼은 일단 그냥 믿었으면 그로서 깨끗하다. 이래서 세상이 교회인지 교회가 세상인지 알지 못하는 니골라당의 교훈입니다. 아, 교회 와서 예배 잘 드려요. 그냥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성찬도 떼고 뭐 예배 잘 드리고, 세상에 나가서는 세상 사람과 꼭 같이 어, 음란하고 방탕하고 세속적으로 살아요. 어, 당신은 왜 이렇게 사냐? 아, 영혼과 육체는 별개다. 영혼은 일단 구원받았으면 깨끗한 것이고 육체는 얼마든지 죄를 지어도 죽어 흙으로 돌아가 버리면 그뿐이니까 상관없다. 이런 니콜라당의 교훈입니다. 오늘날 이 니콜라당의 교훈이 우리 한국 교회에도 꽉 들어차 있어요. 아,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하고 세상에 사는 것하고 그건 별개 문제다. 별개 문제. 이 세상에 살면서 어떻게 세상하고 분리해서 사느냐. 세상에 사는 대로 다 살고 나는 그래도 주일날 교회 가서 찬송 드리고 설교 듣고 성찬도 떼고 하지 않느냐. 그러다가도 못 가면 우리 마누라 치마 자락 잡고 올라가면 되지 않느냐. 뭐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발람의 교훈과 니콜라당의 교훈이 옛날에도 교회를 파괴했지만 오늘날에도 교회를 파괴합니다. 우리가 오늘날에도 이 발람의 교훈과 니콜라당의 교훈에 대해서 엄하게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상숭배하고 음란하고 방탕해도 상관없다. 영혼은 영혼이고 육체는 육체니까 육체 생활은 아무리 해도 영혼하고 관계가 없다. 이것은 바로 지옥의 교훈입니다. 이대로 따라가면 멸망받습니다. 우리의 진실한 신앙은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성령을 받았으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정과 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돼요. 육체의 정욕을 죽여야 돼요. 매일매일 우리는 육체와 싸워서 육체를 죽이고 우리는 영의 세계로 전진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선생이 나는 매일같이 죽느라고 말했습니다. 매일같이 자기와 싸워서 매일같이 자기를 정복하고 우리는 성결로 나가야 됩니다.
우린 예수 믿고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를 받고 의롭게 되어서 구원을 받았으면 그 다음 우리가 성령과 더불어 해야 할 것은 성결을 향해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끊임없는 성결화 되어야 돼요. 너무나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으나 성결화되지 못해서 그대로 그냥 마귀의 자식으로 전락합니다. 성결 안 해도 된다고 말하는 것이 바로 발람의 교훈이요, 니골라당의 교훈입니다. 아닙니다. 성결화돼야 돼요. 일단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받지만은 믿음을 지키는 데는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성결의 생활을 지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는 매일같이 싸웁니다. 저 높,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마음은 죄를 회개하고 성령의 도움을 받아 성결의 생활을 향해서 전진해 나가고 있는 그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어? 늘 세상과 싸우고 늘 고민하면서 어? 죄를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면서 일곱 번 넘어지면 여덟 번 일어나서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점점 더 점점 더 성결해 나가려고 노력하는 그 사람이 구원을 받지요. 어, 뭐 나는 예수 이름으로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그 다음에는 뭐 내 마음대로 살아야 한다. 육체는 육체니까 내가 육체를 어떻게 하냐. 그렇게 하면 그는 결국에는 니골라당의 제자요 발람의 교훈을 받은 사람이요 멸망받고 마는 것입니다. 바로 버가모 교회가 그러한 상황으로 떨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하, 고난 중에 성결하고 온 세상 다 버리고 지하 동굴 카타콤브에서 주님을 뜨겁게 믿던 사람이 갑자기 해방이 되고 그냥 국가적으로 기독교를 국교로 만들어주고 성직자들을 높여주고 모두 다 예수 믿는 사람을 어, 출세시켜주고 하니까 그만 정치와 세상이 교회에 꽉 들어차서 발람의 교훈이 교회에 꽉 들어차서 우상숭배하고 음란하고 니골라당의 교훈이 꽉 들어차서 괜찮은 거다. 뭐 예수 믿으면서 정치 그리고 세상하고 타협해서 사는 게 그게 그거다. 어? 어떻게 살았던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것이 니골라당입니다. 안 그렇습니다. 어떻게 살아도 예수 믿는 것은 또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어떻게 살았어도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성결함을 추구하면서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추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거룩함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진 않아요. 그러나 그 길을 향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성결을 완전히 저버린 사람에게는 구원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자, 그 다음 십육 절요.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빨리 회개하라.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임하여서 내 입의 검 하나님 말씀으로 싸우겠다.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의 종 선지자를 세워가지고서 하나님 말씀으로 무지무지하게 회개 운동을 일으키고 싸우겠다. 오늘날 우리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싸워야 돼요. 검으로 싸워야 돼요. 우리 가운데 이 발람의 교훈을 내어 쫓아야 돼요. 니골라당을 내어 쫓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 위에 굳세게 서야 우리가 올바른 구원에 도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십칠 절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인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제가 이 버가모 교회 시대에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이기는 사람에게는 감추인 만나를 주겠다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만나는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올 때 모세가 기도하며 하늘에서 사십 년 동안 만나가 내려서 하늘의 양식을 먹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늘날 신약시대 여러분 만나는 무엇입니까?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께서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나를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만나를 주겠다는 것은 이기는 그에게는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 생명의 양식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우리 생명의 양식이 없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양식은 구약시대는 먹고 죽은 만나고 신약시대는 하늘에서 내려와서 우리에게 몸을 찢어주고 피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참 생명의 음료와 참 생명의 양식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기는 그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양식으로 주겠다. 뭘 이기느냐? 발람의 교훈을 이기고 니골라당의 교훈을 이긴다. 우상숭배하고 음란하고 방탕하고 주지 육림 속에 떨어지고 영은 영이고 육은 육이니 그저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다는 이러한 교훈을 이기는 사람에게는 순수한 그리스도 예수 중심의 삶을 주신다. 감추인 만나는 바로 예수님인 것입니다. 우리가 광야에서 만나 안 먹고는 못 사는 것처럼 이 땅에서도 우리가 예수 안 먹고는 못 삽니다. 예수만 먹어야 돼요. 우리 주 예수만 먹어야 돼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 살아야 돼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그 말씀은 하나님이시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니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은 다 예수님이 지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을 통해서 지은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을 본 자가 없이되 그 품에 독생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시느니라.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냐? 하나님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가 예수님을 통해서 당신을 나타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은 감추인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드러난 분입니다. 역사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 안에 아버지가 있고 아버지가 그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영광의 광채시여 본체의 모습으로 내놓으십니다. 하나님은 직접 영인 건 안 보이지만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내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왔다. 이거 얼마나 사람을 높여준 것입니까? 하나님이 원숭이가 되어 왔다. 그럼 원숭이가 막 그래 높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숭이가 되어 오시지 않았었습니다. 하나님이 비둘기로 오셨다. 그럼 비둘기가 얼마나 높아집니까? 하나님은 어떠한 형상도 입지 않고 사람의 형상을 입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처럼 사람의 형상을 입고 왔으니 얼마나 사람이 존귀하고 영화로운 것입니까? 그래서 그 사람의 형상으로 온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가 사람의 형상으로 부활해서 승천해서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장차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다 부활해서 하나님의 반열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그리스도와 함께 앉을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영화로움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나 기가 막히게 영화로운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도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높아졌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셨고, 그리고 우리가 똑같이 그 사람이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 속에 있던 성령을 우리 속에도 부어주셨습니다. 우리 속에 성령이 들어오므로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우리가 모두 다 하늘나라가 된 것입니다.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과 우리가 다른 것은 세상은 세상이고 세상에는 마귀의 영이 점령하지만 우리는 하늘나라가 우리 속에 들어왔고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아도 세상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천국인인 것입니다. 천국인이에요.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와서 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인으로 살다가 하나님과 함께도 오래 살다가 천국으로 올라갑니다. 하나님이 예비한 천국으로 올라갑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은 그 속에 공중의 권세 잡은 악의 영들이 그 속에 점령했어요. 세속을 향해서 불신앙을 향해서 끌고 다니다가 마귀와 그 사자를 위해서 예비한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하고 완전히 운명이 달라고 존재가 달라고 가는 곳이 달라요.
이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만나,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써야 됩니다. 죽기 아니면 살기로 예수님 중심에 써야 돼요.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우리는 그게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어떻게 발람의 교훈을 가지고 와서 아야 예수만 예, 믿는다고 그러 야정하지 마라. 권력의 신도 섬기고 황금의 신도 섬기고 쾌락도 누리고 음란 방탕하고 살아도 괜찮다. 그런 거 믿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니콜라당의 이론을 믿으면 안 돼요. 한번 믿었으면 영원히 구원받는다. 가지고 육체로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 그런 건 믿으면 큰일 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믿고 예수님의 성령을 따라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이 감추인 만나인 예수님을 확실히 마음에 믿게 해주시고 또 흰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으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다. 그 흰돌이란 무엇이냐? 옛날에는 여러분 감옥에 갇혔다가 재판을 받고 나올 때 무죄 백방된 증거로서 흰돌을 주었습니다. 흰돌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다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사함, 믿음으로 죄사함 받았다는 증거로서 흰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흰돌을 받았다는 것은 죄가 용서받았다 그 말인 것입니다. 완전히. 그리고 흰돌이라는 것은 경기에 이겼을 때 승리자에게 흰돌에다가 이름을 새겨서 줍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흰돌을 준다는 것은 우리는 마귀와 사탄과 싸워서 이겼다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승리자로서의 주님이 흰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아주 나라에서 행하는 큰 잔치에 특별히 초청을 받았을 때 초청받은 증거로서 흰돌을 주는 것입니다. 흰돌을 받은 사람만이 그 잔치에 들어가요. 오늘날 우리가 발람의 교훈이나 니콜라당의 교훈을 이기고 순수 신앙을 유지한 사람에게는 주님이 흰돌을 우리에게 준다는 것은 그 의미가 뭐냐면 우리에게 완전히 용서받은 의인으로 만들어주고, 용서받은 의인으로 만들어주고, 우리로 하여금 승리자로 만들어주시고, 마귀와 세상을 이긴 승리자로서의 영광을 주시고, 그리고 하늘나라의 값진 잔치에 초청을 해주시겠다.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의 잔치에 참여하게 해주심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희다는 것은 거룩함을 말하지 않습니다. 검다는 것은 죄를 말하지만 흰 것은 의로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언제나 의롭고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의롭고 진실되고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흰 돌을 가슴에 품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상당히 언짢아 했었습니다. 그들이 핍박에서 벗어나서 좋기는 했지만은, 그러나 핍박에서 벗어난 이후로부터 해서 너무나 세상과 타협했, 버가모, 즉 결혼한 marriage, 결혼하고 타협한 교회를 말하는데, 주 삼백십삼 년부터 주 오백구십 년까지 시대의 교회 역사가 바로 그러했습니다.